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육과 어, 교환과 환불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한국의 생활을 하다 보면 아마 가장 뭐 많이 접하게 되는 경우는 그 교환하고 환불, 환불인 것 같아요. 그죠? 음, 왜냐하면 우리는 인터넷 쇼핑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인터넷 쇼핑을 하다 보면 마음에 들지 않은 제품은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어, 저도 인터넷 쇼핑은 많이 애용은 하고 있고, 왜냐하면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 쇼핑은 하다가 갑자기 구매 욕심이 생기는 제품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음, 우리께 그 어쩔 수 없이 어, 원하지 않은 제품은 구매를 하게 돼요. 받게 돼요. 그러면 당연히 그 제품은 교환이나 환불은 해야, 요청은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환불하고 어, 환불하고 교환을 한 데는 어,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어떤 표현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여러분은 물건은 주로 어디에서 구입을 합니까? 음, 어떤 친구는 뭐 지마켓이라든지 쿠팡, 예, 온라인 쇼핑몰이라고 해요. 온라인 쇼핑몰, 예, 이런 데에서 많이 구입을 한 것 같아요. 음, 한번 써드릴까요? 온라인 어, 쇼핑몰, 예, 온라인 쇼핑몰에서 많이 구입을 하죠. 음, 옷이라든지 필요한 물건, 뭐 가방, 어, 책, 아니면 어, 먹는 거, 음식부터 아니면 뭐 필요한 옷이나 음식도 어, 뭐 쌀이라든지 음, 어, 가방이나 아니면 필요한 여러 가지 학용품 같은 것도 많이 구입한 것 같아요. 다양하게. 음. 그리고 그러면 우리가 구입한 물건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교환하고 환불 어, 가능한 건지 가능하지 않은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어, 환불 아니면 교환 가능한지 아니면 가능하지 않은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네, 그러면 이거 볼게요. 일 번 교환 환불 가능 기간이 지난 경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그 어떤 제품은 구입했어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갔어요. 혹은 이주일이 지나갔어요. 그러면 어, 구매자가 칠 일 이내에 배, 그 제품 수령한 후 칠 일 이내에 어, 교환하고 환불은 가능한다고 이야기를 공지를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교환하고 환불 가능 기간이 지난 경우에는 불가능하겠죠. 네. 이번엔 어때요? 제품 자체에 결함이 있는 경우, 결함이 뭐 어떤 거 부족하는 거예요. 좀 약간 부족함? 음. 어, 문제가 있다. 어, 문제가 있어요. 뭐 고장이라든지 어, 아니면 어, 작동이 안 되다든지. 네. 그래서 이렇게 제품 자체에 결함이 있는 경우. 삼 번 소비자의 부주의로 제품이 파손된 경우. 소비자, 소비자는 누구예요? 음, 구매자예요. 구매자. 소비자하고 구매자는 같아요. 구매하는 사람, 음, 우리 부주의로 주의, 주의하지 않아서, 주의하지 않아서 제품이 파손이 되다, 제품이 고장나다, 음, 고장나다, 제품이 어, 좀 어, 문제가 있어요. 고장이 났어요. 파손이 되었어요. 깨졌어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예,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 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교환 환불 가능할까요? 사 번 포장은 개봉한 경우. 포장. 우리가 제품을 구입을 하게 되면 박스에서 포장은 되어 있어요. 아니면 봉, 어, 봉투, 아, 비닐봉투 같은 데에서 넣어서 포장하는 경우가 많죠. 이 포장은 뜯어서 어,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음, 환불 가능할까요? 교환 가능할까요? 오 번 주문 제작 제품의 제작이 진행된 경우. 주문 제작 상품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 디자인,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름이 새겨, 어, 뭐 원하는 이름, 원하는 날짜를 새겨주는다든지, 아니면 옷 같은 거는 프린트, 그, 뭐 유니폼 옷이잖아요. 그러면 나는 원하는 문구를 여기에서 인쇄를 해주는 경우, 아니면 이 구두 같은 거는 구매를 하게 되면, 구두 같은 거는 구입을 하면 구, 그 사이즈가 그대로 있지만 어, 좀 늘려주는, 어, 늘려주기, 늘려주려고 어, 주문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주문 제작하는 상품이 이제 이미 제작이 진행이 됐으면 환불이나 교환은 하는 것은 어떤가요? 할 수 있을까요? 육 번 다른 제품이 배달된 경우, 음, 이거는 환불이나 교환은 당연히 되어야 되죠. 구매자가 상품을 사용한 경우, 음, 여러분 이게 제품은 사가지고 이미는 사용했어요. 음, 구매 의향이 바뀐 경우, 어, 저는 샀는데 열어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음, 그래서 구매한 의향이 바꿨어요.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고객의 단순 변심의 경우, 단순 변심, 음, 그냥 단순히 좋아하지 않아서 마음이 바꿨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한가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교환 환불 가능 기간이 지난 경우는 어, 이거 보통은 안 돼요. 네, 그래서 특별한 사례, 특별한 경우에만, 어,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은 이상 어, 보통은 환불 가능 기간이 지나면 환불이 어렵습니다. 이 번 제품 자체의 결함이 있는, 이거 당연히 교환이나 환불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제품이 부족하거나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교환이나 환불은 요청을 해야 합니다. 삼 번 소비자의 부주의로 제품이 파손된 경우, 그러면 이거는 보통이 안 돼요. 네, 판매자가 아닌 구매자는 잘못해서 제품이 깨졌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환불이나 교환은 안 됩니다. 포장 개봉하는 경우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포장은 개봉하지 않으면 제품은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가능하는 거죠. 주문 제작 상품의 제작이 진행된 경우는 보통이 안 돼요. 근데 어, 이거는 여러분 미리 알아보고 구입은 하셔야 된 것 같아요. 다른 제품의 배달은 경우는 당연히 되죠. 다른 제품이 왔잖아요. 나는 A 사이즈가 주문했는데 B 사이즈가 왔으면 안 되잖아요. 구매자 상품을 사용하는 경우, 음, 그러면 이게 사용했으니까 안 되는 거죠. 구매 의향이 바뀐 경우, 고객의 단순 변심의 경우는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안 들어요. 구매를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면 어, 그냥 사고 싶지는 않은 마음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마다 교환이나 환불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밑에서 어, 고객하고 어, 판매원이 대화하는 내용에서 한번 들어볼게요. 음,
제육 과 교환과 환불. 이번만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잘 들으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두 주 전에 이 티셔츠를 샀는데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데 혹시 환불할 수 있을까요?
죄송하지만 환불은 일주일까지만 가능한데요.
어, 제가 해외 출장을 갔다 와서 바꾸러 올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출장 가기 전에 미리 전화드렸는데 전화 받으신 분이 환불해 주신다고 했거든요. 이번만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원래는 안 되는데 저희 직원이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이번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 여기에서 그 여자 직원이 어떻게 되나요? 뭐 환불은 하고 싶나요? 네. 두 주 전에 티셔츠를 샀어요. 티셔츠. 음. 이 티셔츠를 샀어요. 이 주 전에 두, 두 주 전에 티셔츠를 샀는데 근데 지금은 왜 환불을 하고 싶나요? 음, 왜 환불을 하고 싶죠? 왜냐하면 디자인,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라고를 했어요. 그러면 직원이 어떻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환불은 해주기로 했나요? 음, 죄송하지만 환불은 일주일까지만 가능한데요. 네, 근데 이렇게 여, 이 고객이 사정을 말씀드렸어요. 사정은 말했죠. 어떤 사정이냐면, 어, 저는 해외 출장을 갔다 와서 바꾸라고 올 시간이 없었거든요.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출장 가기 전에 미리 전화를 들었는데 전화 받으신 분이 환불을 해주신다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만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했어요. 음, 우리 어, 같이 볼까요? 음, 네, 교환하고 환불이 관련된 거거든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제육 과 교환과 환불. 이번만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잘 들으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두 주 전에 이 티셔츠를 샀는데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데 혹시 환불할 수 있을까요?
죄송하지만 환불은 일주일까지만 가능한데요.
어, 제가 해외 출장을 갔다 와서 바꾸러 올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출장 가기 전에 미리 전화드렸는데 전화 받으신 분이 환불해 주신다고 했거든요. 이번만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원래는 안 되는데 저희 직원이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이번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어, 원래가 안 되는데 그런데 저희 직원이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이번에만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은 어, 환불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좀 예의가 없죠. 그래서 어, 이왕이면 어, 직원에도 기분이 좋게 말하는 것이 좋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기분이 좋게 말하면 어, 또 우리 요청하는 사항은 어, 또 수월하게는 해결해 되지 않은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환불은 한 데는 어, 사용할 수 있는 문법이 아어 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거예요. 음, 음. 아, 잠시만요. 음, 여기가 있었는데. 아, 선생님 이거, 음, 이거 아니네. 잠시만요. 음, 아이고, 이거 없네요. 여기 없네요. 죄송합니다. 네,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사용하는 문법이 아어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사용해서 말할 수 있도록 우리 공부를 해볼까요, 여러분? 네, 대화를 먼저 볼게요. 죄송한데, 어, 죄송한데 이번만 환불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 원래는 안 되는데 저희 직원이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이번만 환불해 드릴게요. 네, 그래서 환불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어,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하면은 여러분이 더 부드럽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어, 밑에는 하, 할까요? 바꾸다, 그죠? 죄송한데 이번만 어때요? 바꾸다, 바꾸어 주시면 안 될까요? 음, 음, 어, 죄송한데 이번만 바꿔주시면 안 될까요? 밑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원래는 안 되는데, 그죠? 원래는 안 되는데, 우리 가게 단골, 단골 알아요, 여러분? 자주 오는 손님이에요. 자주 이용, 어, 어떤 서비스나 어떤 가게는 자주 이용하는 손님이에요. 우리 가게 단골이니까, 그죠? 이니까, 음, 교환, 이번, 이번만 교환, 이번만, 음, 교환해 드릴게요. 어, 드릴게요. 음, 그리고 여기 삼 번도 여러분 좀 미리 연습은 해서 다음 시간에서 같이 체크를 해볼게요. 네, 밑에 것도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음. 선생님 먼저 읽어볼게요. 죄송하, 죄송하지만 환불은 일주일까지만 가능한데요. 어, 제가 해외 출장을 갔다 와서 바꾸러 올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출장 가기 전에 미리 전화 드렸는데 이번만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원래는 안 되는데 해외 출장은 갔다 왔다고, 갔다 왔다고 하시니까 이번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음, 좋죠? 그러면 밑에는 시계, 시계 교환 있고 수영 강습비 환불이 있거든요. 음, 같이 해볼까요? 교환은 영수증은 가지고 와야 합니다. 음, 근데 어떻게 됐죠? 그때 계산하는 사람이 바빠 보여서 안 받고 갔어요. 그죠? 그래서 음, 영수증을 못 받았다고 해서 어, 오시, 오면 전화로 어, 영수증을 못 받았다고 하니까 이번에만 해드릴게요. 저 교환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오면서 전화로 물어봤다. 어, 같이 할까요? 네. 죄송하지만, 어, 죄송하지만 교환은 영수증은 가지고 와야, 어, 와야 가능한데요. 음, 죄송하지만, 음, 죄송하지만, 어, 교환은 영수증은 가지고 와야 한대요. 음, 와야 한대요. 음, 어, 그럼 제가 그때 계산하는 사람이 바빠 보여서, 바빠 보여서, 안, 아, 영수증은, 영수증이죠. 영수증을 안 받고 갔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 오면서 여기에 여기에 오면서 전화로 물어봤는데요. 어, 물어봤는데 물어봤는데 어, 어때요? 이번만 이번만 교환을 하고 싶죠? 교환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음, 다시 이야기할까요? 어, 그때 계산하는 사람이 바빠 보여서 영수증은 안 받고 갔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에 오면서 전화로 어, 물어봤는데 어, 이번만 교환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밑에는 어때요? 원래는 안 되는데, 원래는 안 되는데 영수증은 못 받았다고 하시니까, 그죠? 하시니까, 음, 하시니까, 어, 하시니까 이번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어, 집에서 좀 연습은 해보세요. 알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어, 여러분이 교환하고 환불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이 경우에서 조금만 알면 어, 네, 아마 생활하는 데에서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좀 찾아봤어요. 음, 인터넷 쇼핑몰에서 물건을 샀는데 상자를 연 후에 반품이 안 된다는 경고 스티커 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래서 소비자들은 상자를 연 다음에 물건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냥 쓰는 경우가 많은데 알고 보면 이런 스티커들은 법적 효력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네, 관련되는 링크는 같이 보겠습니다. 음, 잠시만요. 음.
인터넷 쇼핑몰에서 물건을 샀는데 상자를 연 후에는 반품이 안 된다는 경고 스티커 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소비자들은 상자를 연 다음엔 물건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냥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알고 보면 이런 스티커들 법적 효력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김세진 기자의 보도 보시겠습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둔 A씨는 최근 온라인 쇼핑몰에서 스마트워치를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원하던 물건이 아니어서 하루 만에 반품 신청을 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상품 박스를 열어봤다는 이유입니다.
그냥 단순 그냥 스티커? 그게 붙어져 있는데 그걸 뗐더니 환불이 안 된다고.
또 다른 쇼핑몰도 가정용 튀김기에 박스를 열었다는 이유로 반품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포장을 뜯은 후엔 반품이 안 된다고 설명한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택배용 포장 상자도 열면 안 된다는 업체도 있습니다.
겉에 박스만 개봉이 되었다 하더라도 값어치가 훼손되다 보니까 자체가 다 상품이라고 보거든요.
현행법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입한 물건은 박스를 개봉해도 실제 물건에 손상만 없다면 무조건 칠 일 내 환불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업체는 스티커로 이 사실을 숨기고 소비자들은 몰라서 반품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쇼핑몰에서는 안 된다고 하니까 그냥 아, 안 되는갑다 하고 그냥 포기를 하고.
공정위는 개봉 후에는 반품이 안 된다고 고지하거나 그런 내용의 스티커를 붙인 신세계와 우리 홈쇼핑에 대해 시정명령과 과태료 이백오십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비록 거래가 성립되었다 하더라도 소비자에게 즉시 물건을 반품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 전자상거래법의 취지입니다.
공정위는 그러나 화장품이나 식품처럼 포장을 뜯으면 품질이 변할 수 있거나 포장에 정품 인증 기능이 있는 경우엔 반품이 어려울 수 있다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세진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 쇼핑을 많이 이용하는 경우에는 어, 개봉은 하고 나서도 환불이나 교환은 가능한다고 해서 여러분은 어, 비싼 것은 사게 되면 어, 꼭 마음에 안 들면 바꾸고 싶은 경우에는 잘 알아보고 어, 바꾸는 것이 좋아요. 안 그러면 우리가 손해 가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음, 여기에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교환, 환불, 수리, 수선에 대해서 뭐 어떤 경우에는 교환해야 되고 어떤 경우는 환불해야 되고 어떤 경우는 수리, 수선해야 되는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